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시험에서 실패하는 사람의 가장 큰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. 아, 자, 요 시험에서 실패하는 사람의 가장 큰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. 자, 요 자신의 능력을 어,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않다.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않다. 자, 그런데 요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파악하는데 왜 어렵냐? 아, 그것이 바로 학벌이 자신의 능력을 눈을 멀게 하고, 멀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하, 자, 능력이 좋아도 학벌이 낮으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, 자기는 뭐 서울 연고대를 이길 수 없으니까 하지 말아야겠다. 자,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아, 나는 서울 연고대니까 아, 뭐 금방 무언가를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, 사실 그것은 무엇으로 경쟁을 했습니까? 수능시험이라는 딱 하나의 관점으로 어, 경쟁을 한 거예요. 아, 자, 백 미터 달리기와 삼백 미터 달리기의 선수가 다르듯이 시험이 바뀌면 학벌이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에 맞는 다시 능력이 새로 재편됩니다. 자, 그런데 우리나라는 학벌을 너무 중요시하는 바람에 한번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그 능력이 평생 가는 것처럼, 그리고 모든 시험에 다 적용되는 것처럼 사회에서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학벌과 상관없이 어, 오로지 어떠한 뭐 시험, 뭐 시험, 뭐 공무원 시험이면 어, 공무원 시험에 자기가 대했을 때 어느 정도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어, 새롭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어, 두 번째는 어, 자, 환경입니다. 환경. 자, 자신의 능력을 어, 발휘 못하는 어, 요인이 또는 자신의 능력이 어, 발휘되는 요인, 뭐 이런 환경이나 뭐 어떠한 상황 같은 것들은 너무나 다양하고 어, 너무나 많아서 탓, 탓을 하면 안 됩니다. 아, 꼭 하나의 원인으로 있어 그 어떠한 어, 상황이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어, 인간에게 작용하는 상황이나 어떤 뭐 행동 방식 이런 것들은 너무나 많은 다양한 영향에 의해서, 그리고 사회적인 영향도 있고 모든 것이 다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아, 이거 탓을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결과만 보면 됩니다. 자기가 어떤 걸 도전하는데 어떤 성적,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봐서 어, 자기의 심리적으로 자기가 파악을 할 때 이것이 어, 가능한 부분인가 불가능한 부분인가 그렇게 결과를 보고 판단을 해야지, 어, 자꾸 환경 탓을 하면서 원인을 분석하면 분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나 다양한 요인들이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.
자, 또 번째 세 가지 주 세 번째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, 자기와 비슷한 친구 또는 자기가 볼 때 어릴 때부터 자라면서 볼 때 자기와 비슷한 친구가 무언가를 해냈거나 어떠한 성취를 보여줬을 때 어, 그것이 마치 자신의 능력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아, 아, 앞으로 아, 아까 자, 이번에서도 말했듯이 어, 능력의 어떤 발휘, 발휘되고 어, 평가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요인들이 작동되는데 어, 자기 어릴 때 비슷한 느낌의 친구를 보면서 자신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하지만 어, 인간에게 작용되는 어떠한 원리와 어떠한 모습들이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어, 그런 복잡한 인간인 있는 사람이 자기가 볼 때 단순히 비슷하다고 해서 자기와 비슷한 능력을 가질 것 같다, 가졌겠지라고 판단을 하면 굉장히 큰 오류에 빠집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, 자, 머리 수준을 평가를 하는 것인데, 어, 요 머리 수준을 평가를 할 때 우리는 흔히 아이큐만을 어, 떠올리는데요. 자, 아이큐는 뭐예요? 순발력입니다. 순발력. 자, 순발력. 자, 그리고 어, 문제를 얼마나 빨리 푸는지 이런 느낌, 어, 그리고 얼마나 멋있게 보이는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쉽게 말하면. 그러면서 요 아이큐만을 평가를 한다면 어, 시험이나 어떤 거에서 좋은 능력, 자기의 능력을 정확히 볼 수 없습니다. 자, 왜냐면 어, 자기가 얼마나 환경을 이겨낼 수 있을지, 유혹, 뭐 예를 들면 어, 어떠한 어, 놀고 싶은 유혹, 이걸 이겨내고 싶, 그걸 얼마나 이겨낼 수 있는지, 또는 얼마나 오랫동안 공부를 할 수 있는지, 어, 또는 얼마나 규칙적으로 자기의 지루함을 견딜 수 있는지, 이 모든 것들이 다 머리에 포함되는 겁니다. 아, 이런 것들은 마치 의지의 의지, 마치 의지다, 누구나 할 수 있는 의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 또한 머리입니다. 그래서 그 머리, 어, 그 머리, 요 아이큐만을 머리로 생각하면 안 되고 그 모든 것을 머리에 포함을 해서 자기가 어, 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어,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 걸리는 시간을 자기가 어떤 시험을 준비를 할 때 뭐 공무원 준비 이 년이면 된다, 어, 뭐 고시는 오 년이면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관점에서 시간에 걸리는 정도를 평가를 하는데, 이거는 어디까지나 굉장히 일반적인, 일반적이지 않은 일반적인 관점입니다. 어, 시험에서 정확히 누가 얼마나 공부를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안다 하더라도 합격생들은 어, 보통 거짓말을 하게 돼 있죠. 자기를 좀 우상화하거나 자기를 좀 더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. 자, 그래서 요 걸리는 시간 정도를 일반인의 관점에서 생각하면 어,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데 큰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? 어, 자신의 자신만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요 걸리는 시간을 어, 자신이 책을 보는 속도나 이해하는 능력을 기준으로 해서 어느 정도 걸리겠다라고 판단을 하면 어, 대략적인 시간은 맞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그래서 자, 우리는 무언가를 도전할 때 가장 중요한 거, 자신의 능력을 어, 제대로 파악해야 된다. 아, 이것이 바로 실, 시험에 실패하는 사람의 가장 큰 어, 특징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